멀리 바다를 조망하는 임야입니다. 평수 큽니다. 수만 평이고 차 들어가고 삼상 전기까지 들어와 있고 건축 다 가능합니다. 편안한 전원생활 하는데 도로 조건, 전기, 건축하기 위한 생활 조건 모두 완벽합니다. 이 땅의 수배 가치는 천오백육십육억 원이고 탄소권 연금액으로 육천만 원 가능합니다. 탄소 배출권 시장에서 현재는 기업만 거래를 하고 있지만 이제 곧 민간인도 거래를 하는 시대가 곧 옵니다. 증시처럼 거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탄소 흡수량 좋은 땅 가지고 계시면 커다란 경제적인 수익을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이 땅 탄소권 연금액으로 육천만 원 가능합니다. 해당 물건 땅에 생긴 모양 저렇게 생겼고 차가 들어옵니다. 내 땅을 통과하고 있죠. 예, 차 들어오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에 유명한 사찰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 차 들어가는 길이 내 땅을 통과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차 들어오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내 땅, 이게 내 땅입니다. 내 땅에 해당 물건지에 삼상전기 들어와 있고 통신 집중화 시설도 다 들어와 있고 이거 전체 해당 물건지입니다. 도로 상당히 넓죠? 예, 이런 곳에 건축 가능합니다. 해당 물건 능선에 쌓여 있습니다. 산 정상 부분 거의 가까이, 이게 산 정상인데 산 정상 부분 가까이에 있는데 여기에 사찰이 있고 거기까지 가는 길이 내 땅을 통과해서 들어갑니다. 풍수 좋습니다. 북쪽으로 들어오는 살바람, 동쪽, 남쪽, 서쪽에서 들어오는 직통으로 들어오는 살바람 안 들어오죠. 해는 이렇게 떠서 이렇게 돌아가니까 햇빛 잘 들어오고 생기 유통, 숨쉬기 좋은 땅입니다. 풍수 좋은 땅이에요.
요게 산 정상입니다. 이게 산 정상이에요. 그 정상 능선에 둘려쳐진 풍수 좋은 땅입니다. 요쪽 여기 바다입니다. 바다도 충분히 바라다 보이는 산 정상 부분에 있는 땅입니다. 측면경사 요 정도 되는 땅이고, 요게 산 능선 정상이고 여기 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절까지 가는 길이 내 땅을 통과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내 땅 차 들어오는데 문제 없습니다. 요게 산 정상이고 요게 유명한 사찰입니다. 능선에 쌓여 있고 차는 이렇게 해서 내 땅을 통과해서 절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내 땅 차 들어오는 물건입니다. 환경등급 일 등급, 자연조건 아주 좋은 곳이고, 이 빨간색은 도로입니다. 그 중에 여기 많이 평평한 부분이 있는데 거기는 환경 이 등급이에요. 그 자리가 요겁니다. 이 눈에 보이는 거 다 여기에 건축하시면 됩니다. 그 자리만 초록색이잖아요. 연두빛. 예, 여기에 건축하시면 돼요. 도로 조건 완벽합니다. 포장된 도로예요. 이 평평한 땅, 삼상전기도 들어와 있는 여기, 여기 건축하시면 됩니다. 이거 해당 물건지예요. 해당 물건지에 있는 숲입니다. 어, 참나무류가 주 수종이고요. 참나무류가 주 수종이고, 소나무 조경수로 천이백사억 시가 땅이 있습니다. 요거 해당 물건지입니다.
참나무류가 주 수종입니다. 요거는 소나무고 참나무. 도로 조건 완벽하고 전봇대 다 들어와 있고 건축하기 위한 조건 완벽합니다. 전봇대 다 들어와 있죠? 도로 완벽하고 예, 건축하기 위한 조건 다 갖춰진 땅입니다. 임야 경매공매 대한민국 최다 영상 작년 일월 십오일 이후에 임야만 천칠백 개 이상 올라갔습니다. 일주일에 삼십 개에서 사십 개, 오십 개의 영상 올라갑니다. 대한민국 최다 영상 올라가고 있고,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선택권 드리는 채널 아닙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들, 예산용도 지역평수에 맞는 물건 찾아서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들 낙찰 도움 드리기 위한 채널이에요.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가입하실 분들은 영상을 꼼꼼히 보십시오. 평수 지역 공개되지 않은 물건들이 좋은 겁니다. 그게 유료 컨설팅 회원이 낙찰 받으셔야 하기 때문에 평수 공개하지 않고 지역 공개하지 않고 정보 영상 보고 알 수 있는 정보 안 드립니다. 땅과 함께 새희망을 들어오셔서 아래로 내리시면서 주제별로 영상을 보십시오. 캠핑장, <clears throat> 낙찰 컨설팅, 개설 컨설팅, 분양 컨설팅 해드립니다. 각각의 물건별로 투자비, 매출, 손익분기점까지 전문 설명된 영상들입니다. 주제별로 영상이 묶여 있습니다. 낙찰 물건들 전국 모든 물건 다 추천드리고 낙찰시켜드리고 일주일에 삼십 개에서 오십 개씩 영상이 임야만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예산용도 지역 평수에 맞는 모든 물건 다 추천드리고 낙찰시켜드릴 수 있습니다. 컨설팅 받으시는 것이 기회비용 대비로 여러분에게 유익합니다. 수백만 평 땅 모두 탁월한 결과 설계사무실보다 더 탁월한 결과 보장해 드립니다.
땅 낙찰받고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설계사무실에 평당 만 원은 주셔야 계약해야 들을 수 있는 땅 활용에 대한 전문 설명 드리는 대한민국 최상급 설명 들으실 수 있는 임야 전문 영상 누적 작년 일월 십오일 이후에 천육백 개 이상 매일같이 한 개 이상 올리는 성실성 인정되신 분, 땅 활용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설명드리는 전문성 인정되신 분들만 그때 성함 밝히시고 찾으시는 땅만 예산 얼마인지 무슨 용도 또는 나중에 쓰겠다. 경기도, 충청도, 강원도 이런 식으로 어느 지역 몇 평짜리 땅 찾고 있는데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문자 보내세요. 천만 원 가지고 가평에 만평 이상 땅 찾아달라 그런 건 없으니까 가입하실 수 없습니다. 예산 용도 지역 평수 타당해야 돼요. 질문하시는 방법, 다짜고짜 가입비 얼마야? 무례하게 물어보지 마시고 성함, 예산, 용도, 지역 평수 다섯 개 넣고 문자 보내세요. 유튜브가 추천하니까 하나 보고 얼렁뚱땅 대략 보고 문자 함부로 날리지 마십시오. 영상은 확실하게 다른 채널과 구분이 되죠. 땅 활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니까 어 이런 채널도 있네. 예. 문자 함부로 보내지 마세요. 한 시간 이상짜리 영상 열 개 이상 보시고 신중하게 아 내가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십억짜리는 수십억씩, 수억짜리는 수억 원, 수천만 원짜리 감정가 물건 수천만 원씩 그렇게 떨어진 거 낙찰받으니까 수천만 원, 수억 원, 수십억씩 돈 버시잖아요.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시세는 훨씬 더 돈 버는 거죠. 그렇게 내가 경제적인 수천만 원, 수억 원, 수십억씩 돈을 버는데 그런 영상, 도움, 값지불하고 가져가셔야죠. 그런 판단 내신 분들만 문자 보내세요. 내가 수천만 원, 수억 원, 수십억씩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는데 일 년 내 예산 용도 지역 평수 맞는 물건 추천받는 가입비 백만 원 이상이니까 감정가에 따라 가지고 가입비가 틀립니다. 백만 원 아래로 수천만 원, 수억 원, 수십억 내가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는데 백만 원 아래로 일 년 회비 내고 가입하려고 하는 분들은 그렇게 가입을 못하니까 백만 원 이상이니까 그거 값지불을 해도 내가 수천만 원, 수억 원, 수십억씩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떨어진 거 낙찰받으면은 가입비 몇백만 원이 돈입니까? 그거 아까우신 분들은 직접 하세요. 문자 보내지 마십시오.
이십이억짜리 땅입니다. 편안한 전원생활 가능하고 건축 가능하고 탄소 연금액으로 육천만 원 앞으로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게 되고 수배 가치가 천오백육십육억입니다. 예, 이 눈앞에 보이는 이 평평한 땅, 전기통신 다 들어와 있는 이 땅, 이거 해당 물건지예요. 여기 건축하시면 됩니다. 해당 물건지 공시가 일억 삼천백이십삼만 칠천사백오십팔 원입니다. 근거로 저는 사억 삼천 감정하는데 감정평가사는 저보다 훨씬 많이 했습니다. 거의 십억 가까이 했어요. 이 땅은 시세가 이십이억짜리 땅입니다. 도로 조건, 건축 조건 완벽하잖아요. 이 지역 맹지가 이거예요. 시세가. 이 땅 가로 칠백삼십이 미터, 세로 사백육십일 미터, 작지 않은 큰 땅입니다. 산사태 등급, 자연조건 좋은 곳에 가서 사실 때 가장 먼저 확인하셔야 되는 게 안전성입니다. 사 등급 삼십, 아니 오 등급 삼십구, 사 등급 삼십칠, 평균 경사 이십에서 이십오 도 우리나라 평균 임야 경사하고 삼십 도 이상 이십팔 점 칠, 여기에 진한 색깔 가장, 그 다음 진한 색깔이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이십팔 점 오입니다. 해당 지자체는 개발허가 엄청 짜게 줍니다. 십육 퍼센트 기준으로 개발허가 내주는데 그러면 십칠 퍼센트예요. 임목도 오십 퍼센트 엄청 짭니다. 십육 퍼센트 개발허가 기준으로 볼 때 십칠 퍼센트 개발 가능한데 그게 여기 요겁니다. 연두빛과 노란색 요 땅에 여기 건축하시면 돼요. 먹는 물 삼백 미터 관정 둘러야 되-, 됩니다. 이, 여긴 거의 산 정상 부분이에요. 비오명 마찬가지고 강수량은 <coughs> 천이백에서 천삼백, 우리나라 평균 강우량 천이백육십 정도 되는 거고, 온도는 십사에도, 십사에서 십오 도, 마이너스 구 도까지 내려가고 삼십오 도까지 올라가고, 땅은 사양토, 적윤, 촉촉한 땅이고 탄성은 중합니다. 작물 재배하기에 품이 덜 들어가는 땅이에요.
땅의 두께는 삼십에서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나무는 참나무가 오십일 점 삼칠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음수림이고, 작물 재배하기 위해서 피에이치 농도를 보면 음수림이기 때문에 칠에서 십구 알칼리성 토양입니다. 그러니까 작물 재배하면 소출 조-, 좋을 땅입니다. 나무는 사십일 년에서 오십 년 됐으니까 이제 산림 경영 차원으로 나무 벌목해서 새로 나무 심어야 될 벌기령에 들어왔습니다. 사십 년 넘어가면 탄소 흡수량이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벌기령에 들어온 숲이에요. 숲 간벌하면서 나무 빼고 새로운 나무 심어서 숲 경영을 하셔야 될 벌기령에 들어왔습니다. 탄소 흡수량은 오천대에서 육천대니까 이 땅 탄소 연금액 육천만 원 가능합니다. 도로 들어와 있는 여기 삼백십칠 미터에서 요리로 삼백십칠까지 땅 길이 삼십사 미터, 사백육 미터 고도까지 땅의 길이 사백십팔, 사백구십오 고도까지 땅의 길이 삼백구십팔, 삼백십칠에서 이백사 고도까지 땅의 길이 이백이십, 이쪽 능선 땅의 길이 칠백칠십사, 그래서 땅의 둘레는 천팔백사십사 미터입니다. <laughs> 일단 가장 낮은 고도가 여기 이백사, 가장 높은 고도 요겁니다. 사백구십오, 고도차 이백구십일 미터, 아파트 백이 층 높이입니다. 그 직선거리는 칠백오십육 미터의 경사 삼십팔 점 사구, 한 요 정도 되는 경사입니다. 아파트 주차장, 마트 주차장 경사 센 거 정도 되는 경사가 저 삼십팔 점 사구 정도 되는 경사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고도차가 아파트 백일 층 높이입니다.
삼백십칠 기준으로 경사를 보겠습니다. 사백구십오 고도까지는 직선 육백사십팔 미터에 경사 이십칠 점 사칠, 여기 사백육 고도까지는 삼백칠십육 직선거리에 칠 점 칠일, 이건 거의 평지고, 그래서 기존에 도로가 이쪽으로 이렇게 꾸불꾸불 난 겁니다. 차 다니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경사예요. 여기서 이백사 미터 아래까지 직선 이백이십 미터에 내려가는 마이너스 오십일 점 삼육 경사, 이거는 셉니다. 이 정도 되는 거고, 여기에서 삼백오십육 고도까지 사백이십사 미터 직선거리에 내려가는 구 점 이공 경사, 이것도 거의 완만합니다. 요 경사는 세고요. 오십 퍼센트대고, 여기서 여기는 완만하고 여기서 여기도 완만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도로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 이쪽은 완만해요. 여기도 완만합니다. 이 땅 소나무 조경수로 천이백사억 가능합니다. 소나무 금나무 한 그루에 이천만 원 훌쩍 이천십 년 조선일보 기사입니다. 조경은 법정 의무사항입니다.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예요. 교목 제곱미터당 영 점 이 그루 천, 천 가구 아파트 분양하면 소나무 기준으로 대략 팔백에서 천 그루 심어야 돼요. 고양시 일산에 있는 자이아파트 소나무 값으로 오백억 투입한다는 기사입니다. 법정 조경 의무사항이고, 브랜드 아파트 소나무 조경하는 이유는 브랜드 값어치 올라가기 때문이죠. 뭐 한 그루에 일억 넘어가는 거고, 이천에서 사천만 원, 팔천만 원짜리 찌들목 한 그루 십억 전후하는 지름 일 미터 전후 노송입니다. 브랜드 아파트 들어가는 입구 옆에 지름 일 미터 넘어가는 <coughs> 일 미터 전후되는 소나무 십억 전후 삼십억 들여서 조경해놨고, 그 옆에 팔천에서 일억짜리 소나무 조경해놨습니다. 이런 거 왜 해요? 예, 장사가 잘 되니까, 브랜드 아파트 분양이 잘 되니까 하는 겁니다. 그 소나무 천이백사억 가능하고 나무가 사십일 년에서 오십 년 된 거니까 천이백사억 훨씬 이천억 이상 보셔도 되고 농약 치지 않으면 솔리 다양하게 쓰이잖아요. 사십육억 천삼백팔십만 원 매출 가능하고 이 땅에 참나무가 주종입니다. 백삼십구억 천이백삼십팔만 원 표고목으로 쓰면은 육십일억 팔천삼백육십사만 원 가능하고 활엽수 백십오억 천팔백이십칠만 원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땅의 수배가치 천오백육십육억 이천팔백구만 원 가능한 임야입니다. 자연조건 좋고 건축 가능한 땅이 삼성전기, 전기통신 다 들어와 있는 이 자리에 이렇게 딱이 있고 도로 조건 완벽하고 들어오는데 문제가 없고 숲도 좋고 그래서 이 땅에 탄소 거래권 육천만 원이나 되는 청정숲입니다. 예, 훌륭한 땅입니다. 전화하지 마시고요. 정보 달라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천만 원, 수억 원, 수십억씩 돈 버시는데 그런 정보는 가입비 값지불하고 받아가시는 겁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하시면 도움드려요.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물건같이 탄소 흡수량 좋은 산속에 들어가서 백세 넘게 삽시다. 감사합니다.